네, 죄송하지만 여러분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마지막 단체 촬영만 남기고 있는데요. 그 전에 잠깐 안내할 것이 하나 있다고 해서요. 무대로 모셔보려고 합니다. 계실까요?
예. 아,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박석진 활동가님은 지금 전혀 모르고 있는. 박석진 활동가님 전혀 모르고 있죠. 예, 여러분 비밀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아, 이거 우리가 해냈다. 그, 그 어제가 참여연대 평화우주센터 이십 주년 심포지엄이 있었습니다. 끝나고 나서 뒤풀이를 하다가 내일 열군 십 주년 가냐, 다 간다, 뭐 그래서 야, 내일 또 보겠다 이런 얘기 하다가 이게 십 주년인데 문득 박석진은 이 십 년 동안 좀 쉬어본 적이 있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다들 박석진은 이 십 년 동안 쉰 적이 없을 거다. 예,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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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 뺏길까 봐 없다고. 그 쉰 적이 없는데 야, 좀 쉬자 그러자 얘기가 나왔어요. 쉬자 그러자. 야, 근데 쉬겠냐? 쉬라고 그러면 절대로 안 쉴 거다. 뭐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다가 저희가 계약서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계약서를 만들었고요. 어, 이 박석진에게 휴식을 계약서입니다. 제가 이 계약서를 낭독하고 여러분들의 큰 박수와 강압으로 박석진이 여기에 서명을 하는 걸로 이 짧은 행사는 저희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 낭독하겠습니다. 박석진에게 휴식을 계약서. 아, 사십여 명의 평화활동가들, 이하 갑이라고 한다. 는 박석진, 이하 을이라고 한다. 을, 의, 예, 을을, 을, 의, 어, 지난 십 년간 열린군대를 위한 시민연대에서의 헌신적인 활동에 존경을 표하면서 동시에 을이 혹시나 번아웃되지 않을까 걱정스러운 마음에 몰래 열린 군대 사무국과 상의하여 본 계약을 준비했다. 을, 박석진은 어, 사십여 명의 평화활동가들의 마음을 이해하며 갑과 다음과 같이 합의한다. 이랑 아, 을은 박석진이죠. 열린군대 사무국 운영위원들과 협의하여 이천이십사 년 내 안식휴가 일 개월을 승인받는다. 예, 제가 보니까 여기 운영위원 계신 것 같은데요. 예, 그러한 협의들을 만들어주시기 바라고요. 이 갑은, 갑은 사십여 명의 평화활동가들은 을이 일항의 안식 휴가를 승인받는 즉시 어, 평화활동가들이 십시일반한 어머니, 어, 삼백만 원의 어, 휴가 비용을 박석진에게 지급한다. 하나, 아, 아우, 박석진 활동가님, 이거 우리가 해냈습니다. 네, 그, 아, 을은, 아, 일항의 휴가 일 개월 기간 중 최선을 다해 휴식해야 된다. 아, 절대로 뭐 단체에 오거나, 어, 뭐, 아, 뭐 강정에서 쉴래 뭐 이러면 안 됩니다. 예. 아, 또는 또, 또한 박석진은 이항의 휴가 비용을 온전히 박석진의 휴식을 위해 사용하도록 한다. 단체 후원 혹은 신지후과 나누는 거 절대로 안 된다.
아, 열린군대 창립 십 주년 후원의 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육일 열린 군대를 훌륭하게 만들고 가꿔온 박석진, 그리고 아, 그런 박석진과 올해 활동하고 푼 아래와 같은 평화활동가 사십여 명의 뜻을 모아, 예, 사인해 주시죠.
사인할 때가 아니야.
근데 이거는 해주셔야 돼요. 그 운영위원회에서도 결정을 해주셔야 되고, 한 달에 연속적인 휴가는 사실 어려운 건데.
자,
예, 예, 예.
예, 예, 예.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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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그리고 이제 사인하는 기간에 아, 왜 사십여 명이냐?
자, 자, 자.
사실 이게 오후 세 시부터 세 시간 정도밖에 시간이 많진 않아서 오후 세 시간 동안 모인 사람이 사십여 명이고, 제가 예, 김민환 선생님, 정진원 선생님 제가 연락드리겠습니다.
야, 됐어, 됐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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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사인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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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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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예, 사십이 명
빨리 해.
빨리.
아니 지금
아닙니다, 아닙니다. 액수는 더, 액수는
아, 여러분들이 우리 상황을 잘 몰라서 그래요 이게.
이거 액수. 아, 됐어, 됐어. 너 빨리. 빨리 해. 여기, 여기, 여기 박석진.
아니 왜 이렇게 나서고 그래?
<laughs> 재미, 재밌잖아.
빨리 하고 싶어요.
와, 사인됐습니다.
예, 아, 이거는 제가, 아, 제 페이스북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재밌다.